여러분, 무역운송에서는 선하증권과 항공운송장은 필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하증권의 종류와 특징이 어떤 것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선하증권의 종류인데요. 선적선하, 수취선하, 삼자선하, 권리포기, 무사고, 기명식, 지시식 그랬죠? 자, 첫 번째, 선적선하증권과 수취선하증권은 화물을 선박에 적재했으면 선적선하증권이고요. 적재하기 전이면 수취선하증권이니까 맞는 말입니다. 삼자선하증권과 권리포기 선하증권이 선하증권 양식에 따른 분류라고요. 양식에 따른 분류는 에, 숏폼이냐 롱폼이냐, 그러니까 정식 선하증권이냐 약식 선하증권에 관한 문제이고요. 이 삼자선하증권하고 권리포기 선하증권, 즉 surrendered 비엘은 특수한 선하증권의 종류에 들어가기 때문에 선하증권의 양식에 따른 분류라고 볼 수는 없는 거예요. 무사고냐 어, 사고냐 하는 것은 하자 및 유보 조항이 기입되어 있느냐 기입되어 있지 않느냐 여부기 때문에 무사고는 clean 비엘이고 사고는 foul 비엘이니까요. 기명식과 지시식은 수화주, 즉 수화인에 관한 문제이죠. 특정인이 기재되어 있으면 기명식이고요. To order 또는 to the order of shipper 또는 to the order of 무슨 무슨 bank라고 돼 있으면 지시식 선하증권이 됩니다.